목회, 서울 목대원 알죠?
네.
네, 처음은 미약하나 나중에는 창대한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
아멘.
그 다음에 에스라 7장 10절에 있는 말씀대로 에스라가 학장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책을 연구하여서 그 다음에 가르치고 이로 결심했다는 이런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목회 서울 목대원에 설립을 하면서 또 많은 목회자들이 들어와서 또 많은 것을 배울 텐데, 그러면은 들어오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성경 66권에서 그 연구를 해서 그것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나는 목대원이 되기를 격려를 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연구를 하지 아니하고는 가르칠 수가 없습니다. 목회자들도 기도하면서 많이들 연구를 하면서 그러면서 양들을 가르치듯이 나는 이렇게 목사님한테 콜을 받고 왔는데, 그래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보면서 우리 신학대학원 우리 동기들도 이 신학대학을 또 아는 우리 70, 80대 목사님들도 여기 와서 공부를 하고 그렇게 하고 있던 친구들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나는 여기 와서 이렇게 보면서 참 여기 나온 신대원 나온 또 신대학원 나온 모든 사람들이 정말 목회 현장 속에서 말씀을 통해서 남들을 사랑하면서 양육하는 이런 모습을 제가 봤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나는 이렇게 서울 목대원 설립 발기 1차 기도회에서 정말 에스라처럼 말입니다. 연구하는 이런 교수님들, 또 그걸 가르쳐서 또 결심하는 것, 이 세 가지를 나는 부탁을 하고 싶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저렇게 서울 목대원이 날로 부흥되고 발전되고 많은 하나님의 종들을 양육해서 길러내서 정말 곳곳에 심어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영혼을 살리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런 목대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격려하면서 격려사를 갈음합니다.
아멘. 아멘.